저는 요즘 꼭 새벽 네 시면 눈이 떠집니다. 나이 탓인 줄 알았는데 결 아니었습니다.
나는 어느 날부터 새벽 세 시면 눈이 떠졌다. 처음엔 화장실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나이 들면 그런 거라고 다들 그렇게 말했으니까. 그래서 다시 누웠다. 눈을 감았다. 다시 자려고 애를 썼다. 그런데 잠이 오지 않았다. 이불 속은 따뜻했다. 방은 고요했다. 옆에서는 아내가 혹은 아무도 없이 그저 시계 소리만 똑딱거렸다. 나는 그 소리를 세기 시작했다. 하나, 둘, 셋. 그러다 열을 넘기면 또 하나부터 다시 세었다. 왜 이러나 싶었다. 몸이 안 좋은 건가? 어디 아픈 건가? 그런 생각도 했다. 하지만 낮에는 멀쩡했다. 밥도 먹고 산책도 하고 티비도 봤다. 그런데 새벽만 되면 이렇게 눈이 떠졌다. 처음 몇 번은 그냥 넘어갔다. 오늘만 그런가 보다 했다. 그런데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똑같았다. 새벽 삼 시 혹은 사 시. 어김없이 눈이 떠졌다. 그때는 몰랐다. 이게 단순히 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걸. 내 몸이 아니 내 마음이 나에게 뭔가를 말하려 하고 있다는 걸. 기억이 난다. 처음 새벽에 깼을 때의 그 느낌. 창밖은 아직 어두웠다. 가로등 불빛만 희미하게 들어왔다. 나는 천장을 보고 누워 있었다. 아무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았는데 생각은 자꾸만 떠올랐다. 내일 뭐 하지? 냉장고에 뭐 있었지? 애들은 잘 지내고 있을까? 그냥 그런 것들이었다. 대단한 고민도 아니었다. 그런데 그 생각들이 마치 줄을 서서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씩 하나씩 내 머릿속에 들어왔다. 나는 다시 자려고 했다. 눈을 꼭 감았다. 숨을 천천히 쉬었다. 어디선가 들었던 방법이었다. 그런데 오히려 더 또렷해졌다. 귀가 더 예민해졌다. 시계 소리가 들렸다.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다. 옆집에서 누가 기침하는 소리도 들렸다. 그리고 내 숨소리. 이렇게 조용한 줄 몰랐다. 이렇게 고요한 줄 몰랐다. 낮에는 느끼지 못했던 고요함이 새벽에는 이렇게 크게 다가왔다. 외롭다는 생각이 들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었다. 옆에 누가 있어도 혹은 없어도 그건 상관없었다. 그냥 나 혼자만 깨어있다는 그 사실이 세상에서 나만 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그 느낌이 이상하게 외로웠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다. 주변 사람들도 그랬다. 나이 들면 잠이 없어진다고, 새벽에 일찍 깬다고, 그게 자연스러운 거라고. 그래서 나는 이상한 게 아니라고 생각했다. 별일 아니라고 생각했다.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라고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 하지만 가슴 한쪽이 답답했다.
뭔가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는 그런 느낌. 누군가에게 이야기하고 싶은데 이야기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게 나는 새벽을 맞이하기 시작했다. 하루, 이틀, 일주일, 한 달. 어느새 새벽에 깨는 게 익숙해졌다. 아니, 익숙해졌다기보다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받아들였다. 그런데 이상했다. 낮에는 괜찮았다. 사람들을 만나도 괜찮았다. 웃기도 했다. 밥도 잘 먹었다. 그런데 밤이 되면, 특히 새벽이 되면 뭔가 달라졌다. 마치 낮에 나와 밤의 내가 다른 사람 같았다. 낮에는 할 말을 다 하는 것 같은데 밤에는 하지 못한 말들이 자꾸 떠올랐다. 낮에는 괜찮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밤에는 괜찮지 않게 느껴졌다. 그게 뭘까? 나는 그때 알지 못했다. 이 새벽 각성이 단순히 몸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걸. 오히려 내 마음이, 내 안에 무언가가 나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걸. 낮에는 정말 멀쩡했다. 누가 봐도 나는 건강했다. 걷기도 했고 일도 했고 사람들과 이야기도 나눴다. 피곤하다는 생각도 별로 들지 않았다. 그저 그렇게 하루를 보냈다. 그런데 새벽만 되면 달랐다. 눈이 떠졌다. 몸은 피곤하지 않았다. 오히려 또렷했다. 머리도 맑았다. 그런데 자고 싶지 않았다. 아니, 자고 싶은데 잘 수 없었다. 이상하지 않나. 낮에는 졸리지도 않은데 새벽에는 잠이 오지 않는다. 몸은 쉬고 싶어 하는데 마음은 깨어 있다. 어느 날 나는 깨달았다. 잠이 문제가 아니라는 걸. 내 몸이 문제가 아니라는 걸. 내가 늙어서 혹은 어디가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걸. 오히려 내 마음이 먼저 깨어 있었다는 걸. 몸은 이미 쉬고 있었다. 침대에 누워 있었다. 눈을 감고 있었다. 그런데 마음은 쉬지 않고 있었다. 마음은 여전히 생각하고 있었다. 여전히 무언가를 정리하려 하고 있었다. 그게 바로 새벽 각성의 시작이었다. 예전에 어디선가 읽었던 글이 생각났다. 노자의 말이었다. 고요하면 고요할수록 더 많은 것이 들린다는 말. 그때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지금은 알 것 같았다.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나는 비로소 내 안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낮에는 너무 시끄러워서 들리지 않았던 소리. 사람들의 목소리, 티비 소리, 차 소리, 바람 소리에 묻혀서 듣지 못했던 내 안의 소리. 그게 새벽에 들렸다. 아주 작게 아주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들렸다. 나는 괜찮지 않았다. 낮에는 괜찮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괜찮지 않았다. 괜찮은 척했을 뿐이었다. 아무렇지 않은 척했을 뿐이었다. 그런데 새벽에는 그게 통하지 않았다. 새벽의 고요함은 거짓말을 허락하지 않았다. 내가 나에게 하는 거짓말조차 통하지 않았다. 그래서 눈이 떠졌다.
그래서 잠들 수 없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문제였다. 잠이 아니라 생각이 문제였다. 나는 그걸 인정하고 싶지 않았다. 인정하면 뭔가 대단한 문제가 생길 것 같았다. 그래서 그냥 넘어가려 했다. 그냥 자려고 애썼다. 하지만 마음은 계속 깨어 있었다. 낮 동안 하지 못했던 생각들, 미뤄뒀던 감정들, 애써 외면했던 기억들이 새벽이 되면 줄을 서서 찾아왔다. 그때 나는 이해했다. 새벽은 내가 나를 만나는 시간이라는 걸. 낮의 나가 아니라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이라는 걸. 그리고 그게 두려웠다. 진짜 내 모습을 보는 게 두려웠다. 낮 동안 숨겨뒀던 감정들을 마주하는 게 두려웠다. 그래서 더 자려고 했다. 그래서 더 애를 썼다. 하지만 마음은 기다려주지 않았다. 새벽마다 깨어나서 나에게 말을 걸었다. 이제는 마주해야 한다고. 이제는 들어야 한다고. 나는 괜찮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했다. 누가 물어보면 괜찮다고 했다. 힘들지 않냐고 물으면 괜찮다고 했다. 아프지 않냐고 물으면 괜찮다고 했다. 그게 습관이었다. 괜찮다고 말하는 게 편했다. 괜찮지 않다고 말하면 상대방이 불편해할 것 같았다. 괜찮지 않다고 말하면 내가 약한 사람처럼 보일 것 같았다. 그래서 나는 괜찮다고 했다. 집안일이 힘들어도 괜찮다고 했다. 몸이 아파도 괜찮다고 했다. 서운한 일이 있어도 괜찮다고 했다. 그렇게 살아왔다. 그런데 그 말들이 새벽에 돌아왔다. 괜찮지 않았던 순간들이 하나씩 하나씩 떠올랐다. 참았던 말들이, 삼켰던 감정들이 모두 새벽에 찾아왔다. 자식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 아내에게 하고 싶었던 말, 친구에게 하고 싶었던 말. 그런데 하지 못했던 말들이 이제 와서 떠올랐다. 왜 그때 하지 못했을까? 왜 그때 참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다. 나는 낮 동안 얼마나 참아왔는가? 말하고 싶은 걸 참았다. 울고 싶은 걸 참았다. 화내고 싶은 걸 참았다. 그냥 웃었다. 그냥 넘어갔다. 그게 어른이라고 생각했다. 그게 나이 든 사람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참았던 것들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냥 쌓였다. 마음 한구석에, 몸 어딘가에 그냥 쌓여만 갔다. 낮에는 느끼지 못했다. 바빴으니까. 할 일이 많았으니까. 그런데 새벽에는 달랐다. 할 일이 없었다. 신경 쓸 일이 없었다. 그저 고요함만 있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쌓여있던 것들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냈다. 아, 나는 이렇게 살아왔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다. 참으면서 살았구나. 괜찮은 척하면서 살았구나. 내 감정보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먼저 생각하면서 살았구나. 그게 나쁜 건 아니었다. 그렇게 살아야 했던 이유도 있었다. 가족을 위해서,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대가가 있었다. 내 감정은 뒤로 밀렸다. 내 생각은 묻혔다. 내 목소리는 작아졌다. 그리고 그게 익숙해졌다. 새벽에 깨는 이유를 이제 조금 알 것 같았다. 낮 동안 하지 못한 이야기를 새벽에 하고 싶었던 거였다. 낮 동안 느끼지 못한 감정을 새벽에 느끼고 싶었던 거였다. 몸이 아니라 마음이 말하고 있었다. 이제 그만 참아도 된다고. 이제는 내 이야기를 해도 된다고. 하지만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이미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어떻게 바꾸나. 이미 익숙해진 방식인데 이제 와서 어떻게 다르게 사나. 그래서 나는 그냥 새벽을 견뎠다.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보냈다. 감정이 올라오면 그냥 눌렀다. 다시 자려고 애썼다. 하지만 마음은 계속 말했다. 이제는 들어야 한다고. 이제는 마주해야 한다고. 어느 날 나는 책을 펼쳤다. 오래전에 샀던 책이었다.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의 책이었다. 사실 잘 이해하지 못했다. 그냥 어렵다는 생각만 들었다. 그런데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생각이 많을수록 삶은 고통스럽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뭔가 와닿았다. 아, 맞다. 나는 생각이 너무 많았다. 낮에도 생각했고 밤에도 생각했다. 아니, 밤에 더 많이 생각했다. 새벽에 눈을 뜨면 생각이 줄을 서서 기다렸다. 오늘 뭐 할까? 어제 왜 그렇게 말했을까? 내일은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들이 끝없이 이어졌다. 쇼펜하우어는 말했다. 생각하는 사람은 고독하다고. 생각이 많을수록 더 외롭다고. 왜냐하면 생각은 혼자 하는 일이니까. 그 말이 이해됐다. 나는 혼자 생각하고 있었다. 낮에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결국 나는 혼자 생각하고 있었다. 밤에는 더욱 그랬다. 새벽에는 완전히 혼자였다. 생각은 나를 피곤하게 만들었다. 몸은 쉬고 있는데 머리는 쉬지 않았다. 마음은 쉬지 않았다. 계속 무언가를 떠올렸다. 계속 무언가를 걱정했다. 그래서 잠들 수 없었다. 잠은 생각을 멈추는 일이니까. 생각이 멈춰야 잠들 수 있으니까. 그런데 내 생각은 멈추지 않았다. 새벽의 침묵이 오히려 생각을 키웠다. 고요할수록 생각이 더 크게 들렸다.
아무 소리도 없을수록 내 머릿속 소리가 더 또렷했다. 그래서 더 잠들 수 없었다. 쇼펜하우어는 또 말했다. 마음의 소모는 몸의 소모보다 크다고. 그 말도 맞았다. 나는 몸이 피곤한 게 아니었다. 마음이 피곤했다. 생각이 피곤했다. 감정이 피곤했다. 낮 동안 사람들을 신경 쓰고 일을 신경 쓰고 말을 신경 쓰고 표정을 신경 쓰고 그렇게 하루를 보냈다. 그러면 밤에는 쉴 수 있어야 하는데 쉴 수 없었다. 왜냐하면 낮 동안 신경 썼던 것들이 밤에 다시 떠올랐으니까. 괜찮다고 넘어갔던 일들이 새벽에 다시 돌아왔으니까. 그래서 마음이 더 피곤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살라고 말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이렇게 설명했다. 생각이 많은 사람은 그렇게 산다고. 고독하게 산다고. 피곤하게 산다고. 그런데 나는 생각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생각을 멈출 수 있나? 생각하지 않을 수 있나? 그게 가능한가? 아마 불가능할 것이다. 나는 평생 생각하며 살았다. 생각하는 게 익숙했다. 생각하지 않으면 불안했다. 그래서 나는 다른 질문을 했다. 생각을 멈출 수 없다면 생각과 어떻게 함께 살 수 있을까? 새벽에 눈이 떠져도 생각이 찾아와도 그걸 견딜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때부터 나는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다. 생각을 없애려 하지 않았다. 대신 생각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생각이 오면 아, 생각이 왔구나 하고 그냥 지켜봤다. 싸우지 않았다. 밀어내지 않았다. 그냥 있게 두었다. 그랬더니 조금 달라졌다. 생각은 여전히 왔다. 하지만 예전처럼 나를 괴롭히지는 않았다. 그냥 왔다가 갔다. 침묵 속에서 생각이 증폭되는 건 여전했다. 하지만 그 증폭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다. 쇼펜하우어가 말한 고독. 그 고독이 이제는 조금 익숙해졌다. 예전에는 나를 미워했다. 왜 나만 일어나 싶었다. 왜 나는 새벽에 깨나 싶었다. 다른 사람들은 잘 자는데 왜 나만 이렇게 눈이 떠지나 싶었다. 그래서 나를 탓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가 무리했나? 내가 너무 많이 생각했나? 그렇게 스스로를 몰아붙였다. 하지만 어느 날 생각이 바뀌었다. 새벽에 깨는 게 잘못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상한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변한다. 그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다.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눈이 침침해지고 그런 변화는 받아들인다. 그런데 왜 잠의 변화는 받아들이지 못했을까? 잠도 변하는 거였다. 예전처럼 깊이 잘 수 없는 거였다. 예전처럼 아침까지 푹 잘 수 없는 거였다. 그게 나쁜 게 아니었다. 그냥 변화였다.
예전에는 그 변화를 불안으로 받아들였다. 뭔가 고장난 것처럼 느꼈다. 고쳐야 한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은 관찰로 받아들였다. 아, 오늘도 새벽에 깼구나. 그냥 그렇게 생각했다. 괜찮다. 그럴 수 있다. 그렇게 받아들였다. 억지로 다시 자려 하지 않았다. 예전에는 눈을 감고 억지로 자려고 했다. 숨을 세고 양을 세고 이런저런 방법을 다 써봤다. 그런데 그럴수록 더 잠이 오지 않았다. 지금은 그냥 일어났다. 침대에서 일어나서 거실로 갔다. 물을 한 모금 마셨다. 창밖을 잠깐 봤다. 그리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다. 급하지 않았다. 다시 자도 되고 안 자도 됐다. 새벽에 깨어 있어도 괜찮았다. 이 시간도 내 시간이었다. 공자는 말했다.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고. 그 말이 이제 이해됐다. 나는 지나치게 자려고 했다. 지나치게 잠에 집착했다. 반드시 몇 시간을 자야 한다고, 반드시 아침까지 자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게 오히려 나를 힘들게 했다. 너무 애쓰면 더 안 된다. 너무 집착하면 더 멀어진다. 그냥 내버려 두는 게 나았다. 새벽에 깨는 것도 마찬가지였다. 깨면 깬 거다. 그냥 받아들이면 됐다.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됐다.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됐다. 그렇게 생각하니 마음이 편해졌다. 새벽이 두렵지 않았다. 눈이 떠져도 괜찮았다. 오히려 이 고요한 시간이 나쁘지 않았다. 나를 미워하지 않게 됐다. 왜 나만 일어나 하는 생각도 사라졌다. 나도 괜찮은 사람이었다. 다만 조금 예민한 사람이었다. 조금 생각이 많은 사람이었다. 그게 나였다. 그리고 그 나를 받아들이기로 했다. 새벽에 깨는 나를, 생각이 많은 나를, 쉽게 잠들지 못하는 나를 그대로 받아들이기로 했다. 공자가 말한 중용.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그냥 적당하게. 그게 바로 중용이었다. 나는 이제 중용을 배우고 있었다. 너무 애쓰지 않기. 너무 포기하지도 않기. 그냥 적당히 받아들이기. 그게 새벽과 함께 사는 방법이었다. 새벽에 깼을 때 나는 이제 하지 않는 일들이 있다. 핸드폰을 보지 않는다. 예전에는 잠이 안 오면 핸드폰을 봤다. 뉴스를 봤다. 영상을 봤다. 그러면 시간이 가니까. 그런데 그럴수록 더 잠이 오지 않았다. 지금은 핸드폰을 멀리 둔다. 불을 켜지 않는다. 예전에는 일어나서 불을 켰다. 밝으면 덜 외로울 것 같았다. 그런데 불을 켜면 완전히 깨버렸다. 다시 자기 어려웠다. 지금은 어둠 속에 그냥 있는다. 시계를 보지 않는다. 예전에는 몇 시인지 확인했다.
아, 벌써 세 시구나. 아직 네 시밖에 안 됐구나. 그러면서 조급해졌다. 지금은 시간을 확인하지 않는다. 몇 시든 상관없었다. 중요한 건 지금 이 순간이었다. 시간이 아니라 내 상태였다. 대신 하게 된 일들이 있다. 숨을 쉰다. 그냥 천천히 숨을 쉰다. 들이쉬고 내쉬고. 그걸 반복한다. 생각하지 않으려 애쓰지 않는다. 그냥 숨에 집중한다. 들이쉴 때 배가 나오고 내쉴 때 배가 들어간다. 그 감각을 느낀다. 그게 전부다. 그러면 조금 가라앉는다. 마음이 조금 진정된다. 생각이 조금 느려진다. 그리고 어느새 다시 잠들기도 한다. 마음속으로 말을 한다. 괜찮아. 그 한마디를 속으로 되낸다. 나에게 말한다. 괜찮다고. 지금 이대로 괜찮다고. 문제 없어. 그 말도 한다. 문제가 아니라고. 새벽에 깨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그렇게 나를 다독인다. 누가 해주지 않으니까 내가 한다. 나를 위로한다. 나를 안심시킨다. 그리고 내려놓는다. 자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는다. 몇 시간을 자야 한다는 생각을 내려놓는다. 내일 피곤할 거라는 걱정을 내려놓는다. 지금은 그냥 이 순간만 있으면 됐다. 새벽의 고요함, 내 숨소리, 이불의 따스함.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이런 태도를 갖기까지 시간이 걸렸다. 처음에는 어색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았다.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았다. 하지만 익숙해지니 괜찮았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괜찮았다. 그냥 있는 게 괜찮았다. 새벽과 함께 있는 게 괜찮았다. 노자는 말했다. 무위가 최고의 행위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때로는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그 말을 이제야 이해했다. 나는 평생 뭔가를 해왔다. 계속 움직였다. 계속 일했다. 가만히 있으면 불안했다. 하지만 새벽은 나에게 가르쳐줬다. 가만히 있어도 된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냥 숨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그게 내가 선택한 새벽의 태도였다. 싸우지 않기. 애쓰지 않기. 그냥 함께 있기. 새벽은 더 이상 나의 적이 아니었다. 새벽은 나의 친구였다. 조용히 나와 함께 있어주는 친구였다. 어느 날 나는 깨달았다. 새벽에 깨는 게 고장이 아니라는 걸. 문제가 아니라는 걸. 오히려 신호라는 걸. 내 몸이 내 마음이 나에게 보내는 신호였다. 천천히 살라는 신호였다. 낮 동안 너무 빨리 살았다. 너무 많은 걸 했다. 너무 많이 생각했다. 너무 많이 참았다. 그래서 새벽이 나를 깨웠다. 잠깐 멈추라고. 잠깐 쉬라고. 이대로는 안 된다고. 처음에는 그 신호를 이해하지 못했다.
왜 나를 깨우나? 왜 잠을 방해하나? 그렇게만 생각했다. 하지만 지금은 안다. 새벽은 내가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었다. 낮에는 할 수 없었던 돌아봄의 시간이었다. 나는 괜찮은가? 나는 행복한가? 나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사는가? 그런 질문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다. 낮에는 그런 질문을 할 겨를이 없었다. 바빴으니까. 할 일이 많았으니까. 하지만 새벽에는 할 일이 없었다. 바쁠 일이 없었다. 그래서 비로소 나에게 집중할 수 있었다. 새벽 각성을 다시 정의했다. 이건 불면증이 아니었다. 이건 노화의 증상이 아니었다. 이건 내 삶의 속도를 조절하라는 신호였다. 너무 빨리 가지 말라는 신호였다. 너무 많이 하지 말라는 신호였다. 조금 쉬어도 된다는 신호였다. 그 신호를 이제는 고맙게 받아들였다. 새벽이 나를 깨우지 않았다면 나는 계속 그렇게 살았을 것이다. 참으면서 애쓰면서 괜찮은 척하면서. 하지만 새벽이 나를 멈춰 세웠다. 그리고 말했다. 이제는 내 이야기를 해도 된다고. 이제는 내 감정을 느껴도 된다고. 이제는 조금 쉬어도 된다고. 나는 같은 경험을 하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니라고. 새벽에 깨는 건 이상한 게 아니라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만은 아니라고. 오히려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당신에게 말을 거는 거라고. 듣지 못했던 목소리를 듣게 해주는 거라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새벽을 적으로 생각하지 말라고. 새벽을 친구로 생각하라고. 새벽은 당신이 당신을 만나는 시간이라고. 그리고 그 시간이 나쁘지 않다고. 나는 이제 새벽과 함께 산다. 새벽이 오면 반갑게 맞이한다. 아, 오늘도 왔구나. 그렇게 생각한다. 싸우지 않는다. 밀어내지 않는다. 그냥 함께 있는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나는 나를 돌본다. 내 마음을 돌본다. 내 생각을 돌본다. 내 감정을 돌본다. 그게 새벽이 준 선물이었다. 고장이 아니라 신호였다. 문제가 아니라 선물이었다. 지금 이 글을 듣고 있는 당신, 혹시 지금이 새벽인가요? 혹시 당신도 잠들지 못하고 이 이야기를 듣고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새벽에 깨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당신이 약한 것도 아닙니다. 당신에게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당신의 몸과 마음, 다만 당신의 몸과 마음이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는 겁니다. 잠깐 멈추라고. 잠깐 쉬라고. 당신 자신을 돌아보라고. 낮 동안 당신은 충분히 애썼습니다. 충분히 참았습니다. 충분히 괜찮은 척했습니다. 충분히 강한 척했습니다. 이제는 조금 덜 애써도 됩니다. 조금 덜 참아도 됩니다. 조금 덜 강한 척해도 됩니다. 새벽에 깨어 있어도 괜찮습니다. 그 시간은 당신이 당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낮에는 만날 수 없었던 진짜 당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 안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당신 안의 감정을 느껴보세요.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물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답을 찾아가세요. 급하지 않습니다. 당장 답을 찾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나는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새벽에 깨어 있습니다. 누군가는 잠들지 못하고 창밖을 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당신처럼 고요함 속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비록 다른 공간에 있지만 같은 마음으로 새벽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외롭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당신 곁에 누가 없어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새벽은 우리를 연결해 줍니다. 같은 경험을 하는 사람들을 연결해 줍니다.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나도 그중 한 명입니다. 나도 새벽에 깨어 있었습니다. 나도 잠들지 못했습니다. 나도 외로웠고 불안했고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괜찮습니다. 새벽과 친구가 됐습니다. 새벽을 받아들였습니다. 새벽이 나쁘지 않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합니다. 새벽을 적으로 보지 마세요. 새벽을 친구로 보세요. 새벽을 선물로 보세요. 그러면 조금씩 바뀔 겁니다. 당신의 마음이 조금씩 편해질 겁니다. 당신의 밤이 조금씩 평화로워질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당신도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새벽이 나쁘지 않네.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조금만 견뎌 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금 이 새벽을 당신 혼자 보내고 있지 않다는 것만 기억해 주세요. 나도 함께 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이 새벽을 보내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당신은 괜찮은 사람입니다. 새벽에 깨어 있어도 잠들지 못해도 당신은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밤도 내일 밤도 당신이 평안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마음다락방에 큰 힘이 됩니다.